통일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흔히 걱정도 팔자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아직 발생하지 않은 문제에 대해서 미리 걱정을 앞질러 하지 말란 뜻이겠지요. 요즘 들어 부쩍 나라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본격 토크쇼 나라걱정위원회. 저는 나라걱정위원장 김창현입니다.
오늘도 나라 걱정으로 얼마나 마음고생 많으십니까? 그 걱정 함께 덜어드리고 나라 구하는 심정으로 임하겠습니다. 나라걱정위원회 이은혜입니다.
오늘은 제이 차 나라걱정위원회 회의를 개최하는데요. 오늘 나라걱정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도 나라 걱정 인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 주제는 짠! 국가보안법입니다. 어, 지금 국가보안법 칠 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의 위헌 여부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연이어서 국가보안법 관련 사건들이 터지고 있는데요. 피해자 여러분들은 물론 지켜보는 국민 여러분 모두 아, 요즘 같은 시대에 저게 무슨 일인가 그런 걱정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요즘 들어 벌어지고 있는 국가보안법 사건들을 보다 보면 이 민주노총, 전농, 또 각 진보 정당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진보 진영에 대한 탄압의 한 일환이 아닐까 읽혀지고 있는데요. 국가보안법이 탄생하고 나서 지난 칠십 년 동안 이 정권 유지용으로 국면 전환을 위해서 자주 악용되어 왔으니 더욱 그런 의심을 갖게 하는 것이지요. 또 일각에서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넘기려고 하는 이때에 그것을 좀 막기 위한 기획상품이 아니냐라는 또 시각도 있습니다.
사실 국가보안법이 없어져야 할 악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비에서 계속해서 간첩단 사건 같은 이 심란한 뉴스를 보다 보면 어, 저거 혹시 진짜 있는 일인가? 사실인가? 이런 의문까지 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이어져 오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고 무엇이 문제인지, 이 국가보안법이 우리나라와 국민에게 어떤 피해를 끼치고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이 차 나라걱정위원회 개회를 선포하겠습니다. 저희 나라걱정위원회는 한 분의 증인을 신청합니다. 그 증인은 숨김과 보탬 없이 나라걱정의 주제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그리고 진솔하게 증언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증인으로 국가보안법 폐지 교육센터의 대표 이정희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정희라는 사람이 과연 증인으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을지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국가보안법 폐지 국민행동 산하에 있는 국가보안법 폐지 교육센터에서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어, 국가보안법 문제를 짚는 헌법 위의 악법이라는 책 저서에도 동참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제일 타 국가보안법 관련 전문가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걱정인형 증정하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예쁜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걱정이 한가득이네요. <laughs>
오늘 걱정거리인 국가보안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최근에 가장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는 이제 최근 이제 사건들을 놓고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에 민주노총을 아주 심하게 압수수색을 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참 그날 많이들 좀 의아해했어요. 사실 그 수백 명이 몰려와서 한 사람이 그 책상을 터는데 이렇게 수백 명이 와서 온 국민들이 다 보게끔 아주 시끌벅적하게 했는데, 예전에 왜 국가보안법의 그 사건들을 보다 보면 은밀하게 수사하고,
음.
네, 네.
예, 그리고 아주 느닷없이 잡아들여가지고 다음날 아침 신문 일면 톱에 아주 크게 내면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방식을 주로 많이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좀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심지어 국가정보원 하면 음지에서 일하는 존재라고 알고 있는데 점퍼에 큼지막하게 국가정보원 써붙이고 막 현장을 휘젓는 모습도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네.
원래 노동운동 한다 하면 예전에부터 빨갱이 취급을 많이 받아왔지만 최근 이런 노동운동에 대한 민주노총에 대한 압수수색, 탄압, 결국은 노동운동에 대한 탄압으로 보이거든요. 예전과는 좀 그 정도나 방향이 달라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우선 국가정보원이 이걸 한다고 어, 정말 그 <laughs> 대문짝만하게 써붙이고 다니는 이유는 아무래도 국가정보원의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이관하기로 한 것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로 다가왔잖아요. 근데 국정원은 어떻게든 이걸 안 내놓고 싶은 거겠죠.
그쵸.
그래서 그렇죠.
자신들한테는 권력.
네. 어, 굉장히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어, 국-, 대공수사권 이관이 어, 법을 개정하던가 또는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간첩을 잡고 있다. 이걸 어, 좀 널리 내보이기 위해서 아닌가 싶고요. 두 번째는 윤석열 정부가 지지율을 올리고 지지자들을 결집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민주노총에 대한 공격이었지 않습니까? 그 공격이 이제 여러 가지 방면으로 가는데, 어, 이 극우 정권들에서 빠지지 않는 공격 수단이 어, 종북 빨갱이 <laughs> 간첩 뭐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함께 결합되면서 지금과 같은 좀 예년과 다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왜 최근에 경남 지역 간첩단 사건도 있었잖아요. 연이어서 서울, 뭐 전북, 경남 할 거 없이 압수수색 계속 이어져 갔었는데 이 사실 머릿속에 그런 뉴스 계속 보다 보면요. 내용은 남지 않고 간첩단 세 글자밖에 안 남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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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그 내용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이 창원 같은 경우에 방위사업체가 많이 있어서 그렇다, 뭐 이게 그 정보를 탐지한다 이런 보도도 있었단 말이죠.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 간첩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국가의 기밀을 탐지해서 그것을 이제 적국에 알려준 일종의 스파이를 우리가 이제 보통 말하는데, 국가의 기밀은 도대체 어느 범위까지가 국가의 기밀인지 이걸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도 그 왜냐면 창원 사건과 이 제주 이 간첩단 사건과 더불어서 함께 좀 이 말씀 좀 해주십시오.
음.
네네. 어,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국가보안법 사건들이 모두 어, 간첩단이라는 이름이 붙고 있는데요. 실제로 뭔가 어, 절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외부로 알려지면 안 될 어, 뭔가 아주 중요한 어떤 안보상 기밀을 어, 누설했다는 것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고작해야 나오는 것이 뭐 민주노총 내부의 정황 또는 주한미군 기지 사진 같은 것들은 사실 누구나 찍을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되어 있거든요. 이런 것들 외에는 어, 사실상 누구에게도 알려지면 안 될 사항들이 어, 이른바 간첩단 사건을 통해서 어, 어디로 유출됐다. 이런 얘기는 언론 보도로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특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간첩이 없는 간첩단이다.
아,
음.
네, 간첩단이라고 하는데 간첩이 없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자 시절에 어, 용산 대통령실 이전 부지 밑에 어떤 뭐 군사시설이 있다. 그 한번 브리핑하면서 말씀하신 적이 있죠. 저도 그 밑에 뭐가 있는지는 몰랐거든요.
그게 국가기밀 아닌가요?
그러네.
그게 국가 기밀인 것
<laughs>
어, 대통령이 간첩이다.
같아요.
<laughs>
<laughs> 국가 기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비밀로 아예 그 누구든 쉽게 알아볼 수 없게 어떤 처, 처리가 되어 있고 어, 비밀로 숨길 만한 가치가 있어야 되고 근데 이 두 가지가 별로 없는 것들이 국가기밀로 너무 넓게 판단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간첩 없는 간첩단 사건. 예, 참.
네.
근데 또 한 가지는 또 좀 특징이 있던데, 최근에 이 전국 농민의 총연맹 사무총장님이 구속됐는데, 음. 그동안 보통 보면 왜 이 주로 종북몰이를 한다든지 할 때도 노동운동이나 진보정당에 대해서 국보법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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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농민은 참 드문 경우인 것 같은데, 사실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수매에 의한 쌀값 안정화 요구에 대해서 국민의힘에 있는 한 의원이 사회주의 협동농장 하러 가냐 뭐 이런 표현도 쓰고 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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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 그런 걸 보면은 농민의 투쟁에도 지금 색깔을 부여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좀 가졌어요.
참 답답한 게 그거는 뭐 정부에 대해서 요구도 하지 말고 목소리도 내지 말고 반대도 하지 마라 그런 얘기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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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농민들의 생존권에 대한 것, 그 목소리일 뿐인데 그것마저도 뭐 북한에서 시킨 거다, 그럴 거면 북으로 가라라고 하는 게 과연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되는 정말 국회의원이 할 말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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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네. 국가보안법은 국가보안법 이제 말하자면 직접 그 기소되고 처벌되는 피해자를 만들어내기도 하지만 이 국가보안법이라는 게 우리들의 어떤 생각을 지배하고 있는 오래된 규율처럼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색깔론을 만들어냅니다. 즉 당신들은 나라의 존립을 위태롭게 해서 국가보안법으로 처벌받을 사람들이 할 만한 주장을 하고 있어 라고 해서 어, 진보적인 어떤 정책들에 대해서 색깔론 딱지를 붙이는 거죠. 근데 그래서 너 사회주의 공산주의야? 북한 주장과 똑같아? 비슷한 것 같아? 이런 딱지가 붙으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이 그 진보적인 정책에 대해서 아, 뭔가 위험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머리가 굳어버리게 되지요. 그래서 뭔가 호의적인 느낌이 사라지고 이제는 뭔가 위험한 것 같다. 어, 거리를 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전농의 그 양곡관리법 개정안 문제에 대해서 딱지를 붙인 것도 말하자면 이런 굉장히 간편한 색깔론 공격, 국가보안법에 기반한 이런 것들이 작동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런가 하면요, 이번 압수수색 또 연행 과정에서 인권 침해 논란이 굉장히 많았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요즘에야 사실 이렇게 뭐 잠을 안 재운다거나 고문을 한다거나 하는 일은 잘 없을 텐데요. 그래도 국가보안법 수사 과정에서는 이상하게 인권 침해 논란이 끊이질 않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국가보안법 수사가 왜 다른 이 법 위반들보다도 유독 그렇게 많은 인권 침해 사례가 등장하는지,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어떤 인권 침해 사례들이 있었는지를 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앞서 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자 시절에 그, 어, 용산 그, 어, 의 그 군사시설 문제 이야기했을 때 그게 정부 측에서는 아니, 국가보안법 위반 아니다 이렇게 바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건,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 이분은 절대로 우리나라를
그런 말을 하실 분이 아니야.
음.
어, 그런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위태롭게 할 사람이 아니다.
어.
<laughs> 그렇죠.
그런 의도가 있지 않을 것이다.
예, 절대로 그럴 리 없다.
음.
농민들은 그런 말을 하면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이다.
하면, 왜냐하면 농민들은 늘 어떤 정부에 반대되는 정부 정책의 어떤 보수 정부 정책에 반대되는 이른바 투쟁도 하고 집회도
음.
음.
하고 시위도 하고 뭐 그리고 북한하고 교류도 하고 뭐 진보 정당하고도 뭔가 같이 일도 하고 이러니까 뭔가 이 사람들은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선이 있는 겁니다. 아니, 설마 그럴 리가 없어. 어, 그럼 그렇지. <laughs>
음.
미루어 짐작컨대 너는 이렇다 이렇게 되는 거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이걸 가르는 것이, 아, 그럼 그렇지는 그 사람의 전력, 그 사람이 어떤 단체에 가입했는가, 그 사람은 누구와 주로 연락하고 사는가, <laughs>
음. 음.
음.
누구와 주로 술을 마시는가, 누가 가까운 친지가 사망했을 때 이 사람을 조문을 왔는가, 이 사람의 어떤 모든 인간관계를 몇십 년을 탈탈탈탈 털어서 그 중에, 그 중에 작은 조각들을 골라내죠.
음. 음. 네.
그래서 아, 그럼 그렇지라는 그림에다가 끼워 맞춥니다.
음.
음.
근데 이런 작은 조각들을 골라내려면 수집하는 정보가 많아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의 모든 걸 터는 거죠.
음. 아.
아.
네, 그래서 뭐 아주 옛날에 뭐 그런 뭐 친구 관계, 문서들, 뭐, 뭐 컴퓨터에서 뭘 보나.
음. 음.
음.
에스엔에스 내역 댓글은 뭐 달랐었나?
그렇죠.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뭐 이메일 전화는 물론이고 컴퓨터 화면을 그대로 보는 패킷 감청.
음. 어.
음.
네, 그리고 어, 평소에 어느 집회에 가나,
음.
음.
어, 그게 특별히 불법적인 시위가 아닌데도 어느 집회에 가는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미행, 뭐 촬영, 감청,
음.
음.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의 그 인생, 그 사람뿐만 아니라 가까운 동료, 어, 또 가족까지 다 털기 때문에 어, 사생활의 비밀이라는 게 남아있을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음.
정말로 그럼 다른, 다른 일반 법률 위반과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그런 인권 침해, 아주 사생활을 탈탈 터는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다른 법률 위반의 사건을 수사할 때 이렇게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나요?
가령 패킷 감청을 예로 들면요. 어, 패킷 감청은 이전에 이제 범, 조국통일범민족연합 그에서 상, 상근하시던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거기 활동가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 오 년, 육 년 정도 패킷 감청이 이루어져서 헌법재판소가 너무 길다.
음.
<laughs> 더군다나 사무실 동료 또 가족들이 보는 컴퓨터 사용하는 내역까지
음.
음.
다 그대로 이제 국정원 수사기관에서 봤기 때문에 너무 심각하다고 해서 법률 자체가 문제가 있다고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한 적이
음.
음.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회가 이천십구 년 말에 그 통신비밀보호법상 이제 패킷감청 관련 규정을 개정을 했는데요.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결정 때문에.
음.
그런데 가령 테러, 어, 뭐, 뭐 이런 범죄들과 똑같이 국가보안법은 심지어 칠 조 위반까지도 어, 삼 년 동안 패킷 감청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법을 개정했어요.
아.
그러니까 국가보안법은 말하자면 대한민국의 존립을 위태롭게 하는 범죄라는 생각 때문에 어, 굉장히 광범위한 어떤 사생활의 침해들이 어, 지금 이른바 법률의 이름으로
음.
음.
네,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궁극적으로 국가보안법, 이렇게 넓게 적용되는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런 광범위한 인권 침해를 합, 합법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막기 어려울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참. 예, 잘 알겠습니다.